할렐루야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자, 오늘 벌써 한 주의 마무리를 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10월 9일 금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다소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나에 대해 잘 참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것과 똑같이 여러분에 대해 질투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순결한 처녀로 한 분이신 남편 그리스도께 바치려고 정혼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하와가 뱀의 간교한 속임수에 넘어가 곁길로 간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하고 순결한 데서 벗어나 더럽혀지는 지지는 않을까 염려됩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가 전파한 것과 전혀 다른 예수님을 전파하는데도 여러분은 잘도 눈 감아 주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은 전에 받은 것과 다른 영을 받아들이며 다른 복음을 잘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는 나 자신이 저 가장 위대한 사도들보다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비록 말에는 능숙하지 못하지만 지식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내가 가진 지식을 여러분 모두에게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아무런 보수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여러분을 높이기 위해 나를 낮춘 것이 죄가 된단 말입니까? 나는 여러분을 위한 사역을 완수하는 데 드는 비용을 다른 교회를 통해 충당하였습니다. 말하자면 다른 교회들의 것을 빼앗은 셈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는 동안에 궁핍했지만 나는 여러분 중 어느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았습니다. 내게 부족한 것은 마케도니아에서 온 성도들이 채워주었습니다. 나는 모든 경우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짐을 지우지 않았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진리를 두고 확실하게 말합니다. 아가야 지방에서는 어느 누구도 내가 이렇게 자랑하는 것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왜 그랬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단 말입니까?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나는 지금까지 해온 대로 계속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와 똑같이 일을 한다고 자랑하려는 사람들에게 자랑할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들이며 속이는 일꾼들이며 그리스도의 사도들인 것처럼 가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 놀랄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사탄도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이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다고 해서 크게 놀랄 것은 없습니다. 그들의 운명은 자기들이 행한 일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을 보니까 바울의 열정페이. 열정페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운 지도자이지만 고린도 교회에서 수고비나 생활비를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열정페이조차 없는 무보수 사역자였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오늘은 이제 좀 설명할 게 좀 길기는 한데, 바울이 당시의 교회들에게 보낸 서신들을 읽으면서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그가 사용하는 어구가 지닌 뉘앙스와 관련된 그 배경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꽤 잘 알고 있다는 것이 사실이지만 좀 더 세부적인 몇몇 내용들은 우리에게 여전히 모호한 채로 남아 있어요. 분명히 바울은 몇몇 대목들에서 반어법적인 말들을 사용하고 있죠. 바울은 자기가 왜 자신의 옳음을 증명할 필요가 있고 자신의 행동을 해명할 필요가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그게 이제 좀 내키지는 않지만 꼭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백성들에 대하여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발 그들이 어그러진 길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애타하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는지 우리는 묻지 않을 수가 없죠. 몇몇 중요한 절들은 나중에 호되게 책망을 받게 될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개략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7절에서 11절에 이르면 1절에 그 좀 어리석은 것, 이게 이제 설명이 되고 있는데, 바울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그로 하여금 주저하게 만들었던 것은 그가 자신이 한 일을 스스로 정당화하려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는 교회들로부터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생활하는 것을 거절했었어요. 처음에. 바울의 대적자들은 그가 이런 식으로 행동한 것은 그가 마음속으로 자신이 사도의 지위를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교회들에 대한 자신의 정당한 요구를 할 자격이 그에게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라는 듯이 비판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그 바울의 대적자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너는 사도의 자격이 없어. 너는 예수님께 직접 배운 사도들이 아니잖아. 우리 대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 이런 사도들하고 넌 다르잖아. 아니잖아. 라고. 그렇기 때문에 너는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을 자격이 없어. 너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받는 거잖아. 라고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에서 이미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게 밝힌 적이 있어요. 하지만 다시 여기서 이 문제를 꽤 자세하게 애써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값없이 거저 베풀어 주고자 하는 그 동일한 그 사심 없는 마음을 다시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가 이렇게 하는 것은 바울이 지닌 어떤 열등감이나 재정적인 도움을 받기 싫은 것 때문이 아니에요. 사실 그는 이미 마케도니아 교회들로부터 도움을 받은 바 있고 그것에 대하여 이제 감사하고 있었고, 특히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의 생계를 위해서 주기적으로 헌금을 보내어 줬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거기 성도들이 지금으로 따지면 성도님들이 헌금을 모아서 사례비로 주고 있었던 거죠. 근데 대적들은 바울이 스스로 가짜 사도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재정 지원을 받는 것을 거절한다고 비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의 친구들은 그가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을 마음 아프게 생각한다고 공개적으로 말을 합니다. 대적들은 그것을 그가 동역자들을 존중하지 않았고 동역자들이 바울의 눈밖에 난 것임을 보여주는 표시라고 해석을 해버리죠. 그런 까닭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마음속으로 부르짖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두 가지 특권을 주장을 했어요. 첫 번째는 교회들에 의해서 생계를 부양받을 권리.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죠. 우리 목사님도 마찬가지지만 교회에서 나오는 그 재정으로 생계를 꾸려나가는, 그러니까 사례를 받고 생활을 하는 권리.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한 것을 거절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거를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다른 사람들과 관련해서는 무엇을 주장하는지 눈여겨봐야 해요. 그것은 이제 첫 번째로 평신도 사역과 전임 목회자의 사역에 대해서 목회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교회가 목회자를 부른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그 목회자를 재정적인 문제로부터 해방시켜 준다고 서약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교회로부터 재정적인 지원을 받는 것과 관련된 자신의 태도에 대한 이러한 설명을 둘러싸고 벌여졌던 논쟁을, 이 논쟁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말썽을 부리고 있었던 그 거짓 교사들을 맹렬하게 공격합니다. 그들이 단지 바울을 공격해서 고린도 교회들로 하여금 바울의 사역에 대하여 불신하도록 만들고자 한 것이라면 그것은 별개의 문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은 여러 가지 자격 조건들을 제시하면서 자신들이 사도로서의 권위를 지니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하지만 바울은 넌지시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사도라니, 그들은 가짜 사도들이고 거짓 일꾼들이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가장하는 그들의 지도자인 사탄을 흉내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들은 그럴듯하게 속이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자들이라고 자처하는 교사들이, 그 교사들이 지닌 표면상의 매력에 의해서 지나치게 쉽게 미혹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단들인 거죠. 이단의 이제 뭐 이름을 또 거론을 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거론은 하지는 않겠습니다. 진정한 사도인지 아닌지를 알아내기 위한 그 시금석은 한층 더 엄격하고 중요한 거예요. 그들은 무엇을 가르치고 그들의 성품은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와 합치하는가, 합하는가, 동일한가, 삶의 원칙과 방식이 하나님의 계시와 부합하는가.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목회자에게 중요하게 적용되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 맞아요. 말씀에 대입을 하는 거죠. 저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부합되어 있는가. 그리고 14절은 흥미로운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은 마귀가 뱀을 이용해서 그럴듯한 약속과 속임수를 통해 하와를 유혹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마귀가 광명의 천사로 변신했다는 것에 대한 언급은 없었어요. 창세기 3장에 보면. 근데 바울은 여기서 분명히 사탄이 한때 천사의 모습을 하고서 다른 천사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찬송한 것에 대하여 말하는 이 유대 전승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상의 원천이라는 그 문제와 관련해서 이러한 배경은 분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책으로 넘어가서 Understanding, 이해하기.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한 일을 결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부인 고린도 교회의 신랑 예수님을 잘 소개해서 거룩한 혼인을 이룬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결혼이 지금 위기에 빠졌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화려한 웅변술에 속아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저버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웅변술이 아닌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에 주목해 줄 것을 호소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였지만 무보수로 일했습니다. 생활비는 마게도니아 교회에서 받았습니다. 그러나 거짓 사도들은 바울이 차별한다, 고린도 교회의 돈은 받지 않고 마게도니아 교회의 돈만 받는다라며 이간질합니다. 바울이 생활비를 요구하지 않은 이유는 고린도 교회를 차별해서가 아니라 거짓 사도들과의 차별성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주제에 그 대가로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탐욕스러운 가르침의 실체를 고린도 교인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바울은 참 진리를 전하며 모든 보수를 단호히 거절했던 것입니다. 여기도 나오죠. 거짓 사도. 거짓 사도의 이, 여기 앞에도 나와 있지만 대단한 웅변술. 이런 사람들이 달변가가 인기가 좋아요. 말을 잘하니까 그럴듯하게 위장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거짓은 드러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모든 것이 맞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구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분별의 은사, 이 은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거짓의 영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돼요. 사단의 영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사단의 길은, 죄악의 길은, 거짓의 길은 필경 어딥니까? 그 끝은 사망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하나님과 즐거워하는 것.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천국이죠. 우리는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성령님을 믿는 거예요. 그 삼위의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단의 영에, 거짓의 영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진리의 영에 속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적용하기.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신 남편과 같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적인 결혼 생활과 같습니다. 내 삶 속에서 혹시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나요? 결혼 생활의 위기입니다. 얼른 정리하세요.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다 끊어내고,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다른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좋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100%라면 그 밑으로 사랑하세요. 제일 위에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뭐? 우상. 그럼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그런 것들을 그 밑으로, 그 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멘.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내 미래 계획들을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결국 돈 많이 버는 일만 꿈꾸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내 미래의 모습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돈, 그거는 이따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이따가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알고 그 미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표대를 향해서 전진하며 나아가는 귀한 청소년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고 넉넉한 삶이 되게 해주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품고 앞으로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날마다의 삶이 나만의 이익을 바라고 나만 나의 우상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제 우선적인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의 기준은, 세상의 가치는 돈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그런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바라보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한 친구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거짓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족한 은혜를 누리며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이번 주부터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 예배에 나오셔서 은혜 받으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일에 만나고 그리고 월요일에 큐티로서 다시 만나요. 안녕.